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이번 n분화학에서는 이온 반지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온 반지름이란 말 그대로 어떤 원자가 전자를 얻거나 잃어서 이온이 되었을 때 그 이온이 갖는 반지름을 이야기합니다. 원리는 원자 반지름과 똑같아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와 유효 핵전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어떤 식으로 처음에 이온 반지름 이야기를 하냐면, 예를 들어서 금속 원소가 금속 양이온을 형성을 했을 때 이때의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 중에 누가 더 클 것인가, 이런 것들을 물어봐요. 물론 이때 이온의 전자 배치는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따라간다고 생각합니다. 나트륨을 예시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나트륨은 원자번호 십일 번으로 전자 하나를 잃어서 나트륨 일가 양이온을 형성을 합니다. 각각의 원자와 이온의 전자 배치를 써보면 나트륨 원자는 첫 번째 두 개, 두 번째 여덟 개, 세 번째 한 개가 채워지는 전자 배치가 만들어지고요. 나트륨 이온은 첫 번째 두 개, 두 번째 여덟 개 전자가 채워지는 전자 배치가 만들어집니다. 나트륨 원자와 나트륨 이온의 반지름을 비교하려면 여기에 써져 있는 이 두 가지의 요인을 고려해주면 되는데 원자 반지름과 똑같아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의 차이가 난다면 유효 핵전하의 차이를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예를 보면 어때요? 나트륨이 나트륨 이온을 형성하면서 전자를 잃었고 그것 때문에 전자 껍질수가 감소했단 말이에요. 그럼 전자 껍질수의 감소로 반지름이 줄어들었겠죠. 반지름은 누가 더 클 것이다? 나트륨 원자가 더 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알고 계셔야 되는 건 금속 원자가 양이온을 형성하면 반지름이 어떻게 될 것이다? 줄어들 것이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때 말하는 이온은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는 이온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두 번째 경우도 있겠죠. 비금속 원소가 음이온을 형성을 했을 때입니다. 이번엔 플루오린 가지고 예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플루오린은 원자번호 구 번이기 때문에 이온을 형성할 때 전자 하나를 얻어서 음이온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얘네 둘의 전자 배치도 똑같이 써보면 플루오린 원자는 두 개에 일곱 개, 플루오린화 이온은 두 개에 여덟 개 이렇게 전자가 배치되어 있을 거예요. 이 경우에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유효 핵전하를 통해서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요. 정말 쉽게 이야기를 하면 전자수가 늘어났으니 전자끼리의 반발에 의해서 반지름이 커졌을 것이다. 플루오린화 이온의 반지름이 더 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본다면 전자수가 늘어나면 전자끼리의 반발, 즉 가려막기 효과가 어떻게 돼요? 커지겠죠. 가려막기 효과가 증가하면 유효핵전하는 어떻게 돼요? 감소하면서 반지름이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비금속 원자가 음이온을 형성하게 되면 전자의 반발 증가로 인해 반지름이 늘어나는데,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면 가려막기 효과의 증가, 유효핵전하의 감소, 반지름의 증가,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개의 원리가 이해가 됐다면 이번에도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외워주시면 되겠죠. 보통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 많이 나오냐면 그래프상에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을 주고 이 원소가 금속인지 비금속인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있고요. 아니면 이런 거를 물어보기도 합니다. 원자 반지름분의 이온 반지름을 비교를 했더니 이게 일보다 작게 표현이 되더라. 금속 원자냐 비금속 원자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어려울 거 없어요. 분수값이 일보다 작다는 건 분자와 분모 중에 누가 더 크다는 거예요? 분모가 더 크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온 반지름보다 원자 반지름이 더 큰 건 누구죠? 금속이죠. 아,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거는 금속 원소를 찾으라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등전자 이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전자 이온의 등이 한자로 같을 등이거든요. 그래서 등전자 이온이라는 건 전자수가 같은 이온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전자수가 같다라는 말뜻이 뭐냐면 같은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따라간다는 뜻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누가 있냐? 산화이온, 플루오린화이온, 나트륨이온, 마그네슘 이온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에 걸려있는 건 이 주기 비금속과 삼 주기 금속인데요. 삼 주기 비금속과 사 주기 금속 사이에서도 아르곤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는 등전자 이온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볼 건 뭐냐면 등전자 이온의 반지름 경향성이에요. 등전자 이온 중 누구의 반지름이 가장 클 것인가? 이거는 뭘 생각해 주면 되냐면 유효핵전하만 생각해 주면 됩니다. 왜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네 개의 이온 모두 누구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고 있나요? 전부 원자번호 십 번인 네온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 수가 모두 동일한 상황이에요. 그럼 누구에 의해서만 반지름이 결정이 될 것이다? 유효핵전하에 의해서만 반지름이 결정이 되겠죠. 근데 이때 마침 전자의 개수도 열 개로 다 똑같고 전자 배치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면 내 이온의 가려막기 효과가 다 똑같은 상황이겠죠. 그럼 결국 내 이온의 유효 핵전하는 원자의 그 전하량에 따라서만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원자핵의 전하량이 커지고 있죠. 그 말은 유효핵전하가 커진다는 것이고, 유효핵전하가 커진다는 말은 반지름이 작아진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등전자 이온의 반지름은 원자 번호가 작을수록 더 크게 나타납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항상 패턴은 똑같아요. 우리가 어떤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했으면 나머지는 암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아셔야 되는 건 금속 원소가 양이온을 형성하면 반지름이 줄어든다. 비금속 원소가 음이온을 형성하면 반지름이 늘어난다. 등전자 이온에서는 원자 번호가 작을수록 반지름이 크다. 여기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배울 주기성이 이온화 에너지입니다. 근데 이온화 에너지는요, 여태까지 배웠던 유효 핵전하, 원자 반지름, 이온 반지름을 합친 것보다 더 내용이 많아요. 그리고 이온화 에너지를 다룰 때 우리가 앞에 배웠던 유효 핵전하 또는 오비탈의 전자 배치가 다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앞의 내용이 아직 정확하게 이해가 되지 않았다면 다시 좀 찾아서 돌려보시고 완전히 이해한 뒤에 이온화 에너지까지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항상 똑같습니다. 완벽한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빠르게 대답할 수 있게 확실하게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n분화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n분화학에선 이온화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